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사 절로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신 성경책에는 신약 백팔십오 면에 있습니다. 여러분 다 찾으셨습니까? 그럼 우리 다 같이 교독해서 올리고 마지막 십팔 절은 합독해서 올리겠습니다. 같이 읽겠, 먼저 읽겠습니다. 이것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것이라.
그들이 조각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내가
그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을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니니 남이 네게 띠 띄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아멘. 어, 오늘 말씀은 내 양을 먹이라는 말씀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원래 담임 목사님께서 이 자리에 서셔야 되는데 어, 갑자기 몸이 안 좋으셔서 예, 제가 대신 서게 됐습니다. 강영일 목사님은 코로나였고요. 예, 그래서 제가 예, 오늘 수요일 날 섰으니 너무 놀라지 마시기를 예, 바랍니다. 어, 고난주간에 제일 그 얘기가 많이 회자되는 분이 있다면 누구일까요? 예수님, 베드로, 그다음에 향유 옥합을 깨트린 마리아, 그 다음에 가룟 유다요. 예, 이 고난주간에 빠질 수 없는 인물인데요. 예수님은 늘 얘기하니까 이제 좀 벗어 던지고 오늘 저는, 저는 좀 베드로에게 집중하기를 원해요. 여러분, 베드로가 예수님의 어떤 제자예요? 수제자예요. 그렇죠? 예수님을 엄청나게 사랑하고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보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제일 먼저 고백하는 제자가 누구예요?
예, 베드로예요. 그래갖고 예수님에게도 칭찬을 받아요. 뭐라고요? 이것을 네가 알게 된 것은 성령으로 알게 된 것이다 라고 이렇게 칭찬을 받고 예수님이 가시는 곳이든 어디든지 따라가겠다고 그렇게 장담을 열심히 해요. 그리고 실제로 예수님에 대한 정말 열정이 넘쳐서 예수님이 잡히실 때 칼을 꺼내서 어떻게 해요? 마고의 귀를 잘라요. 마고의 귀를 자를 때 예수님께서 그 귀를 다시 붙이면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칼로 응한 자는 칼로 응하고 칼로 망한다. 이렇게 얘기하시죠. 그 말씀을 읽기 후에 베드로가 어디까지 따라가요? 산헤드린 공의회 그 앞까지 따라가요. 혼자 갔는지 둘이 갔는지 셋이 갔는지는 정확히 성경에 나와 있지 않지만 예수님이 잡혀가시는 그 산헤드린 공의회에 오늘 아마 그 입성했을 거예요. 입성이 아니라 잡혀가신 거니까 이제 투옥되셨다고 말을 바꿔야겠죠. 예, 산헤드린 공의회에 예수님이 잡혀가셨어요. 그래서 베드로도 거기 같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베드로가 어떻게 됐어요? 예수님이 이제 막 신문을 받고 막 맞고 그러니까 갑자기 두려워서 떨면서 그 모닥불을 쬐고 있을 때 갑자기 한 여종이 나타나더니 사람들이 수근수근거리더니 뭐예요? 야, 너도 예수님 따라, 예수님 제자잖아. 너 예수님 따라다녔잖아. 이렇게 얘기하니까 베드로가 뭐라 그래요? 나는 예수님을 모른다. 이렇게 한번 부인하고 두 번째 똑같이 부인하고 세 번째는 뭐, 뭐라고 얘기해요? 예수님을 저주해요. 이렇게 세 번 부인하고 나서 갑자기 뭐가 울어요? 닭이 울어요. 닭이 울더니 그렇게 아무런 희망도 없이 거기 마당을 빠져나갈 때 누구와 눈이 맞춰요? 마주쳐요? 예수님과 눈이 마주쳐서 거기서 뭐예요? 대성통곡을 하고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여러분, 그때 예수님의 눈빛이 베드로에게 어떤 눈빛이었을까요? 이렇게 원망의 눈빛이었을까요? 아니면 긍휼의 눈빛이었을까요? 긍휼의 눈빛이에요. 어떤 눈빛이었냐면 저는 이런 마음이셨을 것 같아요. 제가 예수님이라면 거봐라 예수, 베드로야, 내가 뭐라 그랬어? 내가 그런다고 그랬지? 그래도 괜찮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라는 그 메시지가 담긴 눈빛이 딱 베드로에게 다가오니까 어떻게 해요? 베드로는 그 자리에서 회개를 하고 대성통곡을 하고 이제 그 제자들이 모여있는 곳으로 가요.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오늘 말씀에서 십사 절에 예수님이 세 번 그 전에 보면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하고 나서도 베드로가 뭐라 그러냐면 어디 간다고 해요? 나 고기 잡으러 고향으로 돌아간다고 얘기해요. 어, 부활하신 예수님을 목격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자기도 이제 그 체면이 있으니까 예수님을 따른다는 얘기는 못하겠고 조용히 어딜로 도망가요? 자기가 갔던 곳으로 돌아가요. 그곳에서 뭐 하고 있어요? 열심히 낚시하고 있어요. 어부질하고 있어요. 근데 고기가 잘 잡혔어요? 말씀 전체적으로 읽어보면 아니요, 안 잡혔어요. 계속 안 잡히다가 갑자기 너 멀리서 누군가 얘기해요. 너희의 그물이 가득 찼느냐라고 물을 때 비었습니다라고 얘기했을 때 또 그물을 어디로 내리라고요? 깊은 데로 가서 내리라고 하니까 다시 그물을 탁 내리니까 어떻게 해요? 그것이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다시 많은 고기가 잡혀요. 베드로가 그것이 누구인 줄 알아요? 예수님인 줄 알고서 배가 땅에 상륙하기도 전에 뛰어내려가서 헤엄쳐서 예수님을 만나 뵈요. 그때 예수님은 뭐 하고 계셨냐면 모닥불 피워놓고 베드로와 제자들을 기다리고 계셨어요. 첫 번째는 여러, 여러분, 이게 약간 여러분 생각하기에 뭐와 비슷해요? 베드로를 처음 부르셨을 때와 비슷해요. 아니, 너무 똑같아요. 처음에 밤이 새도록 그물을 내릴 때 고기를 못 잡다가 그물을 예수님 말씀대로 그물을 내려서 잡았을 때 가득 찼을 때 베드로가 예수님 보고서 뭐라고 얘기해요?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내가 주님을 감당하지 못하겠습니다라고 주님께 바짝 엎드려요. 근데 오늘 말씀도 똑같은 거예요. 뭐예요? 첫사랑이 회복되어지는 거예요. 베드로가 예수님이 잡히시고 베드로가 예수님이 처형당하는 그 순간에 자신이 행했던 그 예수님이 부인했던 것을 생각하면서 자신의 체면과 어떤 그 무너진 자아 때문에 예수님을 차마 따른다는 얘기를 못하니까 다시 어디로 가요? 고향으로 가 있는 그곳에서 예수님이 직접 찾아가시는 거예요. 무려 예수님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몇 번 만나고 가서 고향으로 돌아가요. 세 번이나 만났는데도 뭐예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건 알았어요. 근데 그 자리에서 회개할, 회개할 뭐가 없는 거예요? 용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쭈삣쭈삣하면서 나 그냥 예전, 예전대로 고기나 잡으며 살랜다 하고 고기를 잡으러 갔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왜 다시 그 빈 그물을 만들게 하시고 왜 다시금 똑같은 상황을 연출하셨을까요? 베드로에게 자신을 처음 만났던 때를 어떻게 하기 위해서요? 회상하기 위해서. 그래서 어떻게 하게끔요? 첫사랑이 회복되게끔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행동으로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 상황 속에서 또 두 번째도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 이 시간대가 베드로가 산헤드린 공의회에서 예수님을 부인했던 때와 시간이 비슷해요. 뭐가 피어 있어요? 모닥불이 피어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고기를 굽고 계세요. 그리고 제자들이 둥그렇게 앉았어요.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몇 번 물으세요? 왜 세 번일까요? 한 번 물으면 되잖아요. 베드로야, 네가 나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뭐라고 대답해요? 네, 제가 주님을 사랑하십니다. 네, 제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베드로야, 진짜 내가 나를, 그러니까 예수님이 내 양을 먹이라. 베드로야, 내가 날 사랑하느냐? 네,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지 아십니다. 그래? 그럼 내 양을 치라. 세 번째 뭐예요? 베드로야, 진짜 네가 날 사랑하느냐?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지 누가 안다고요? 주님이 아십니다라고 얘기를 해요. 왜 세 번 물으셨을까요? 예, 세 번 부인했던 그거를, 그 상처를 회복시켜 주시는 거예요. 똑같은 상황과 비슷한 상황에서 사람들 앞에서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했지, 괜찮아 베드로야, 네가 나한테 다시 세 번 고백하면 되는 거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께서요, 무엇인가 실패하고 무엇인가 잘못되면 예수님은 비슷한 상황에서 꼭 그 상황을 만드세요.
우리가 시험 들어서 넘어지면 그 시험에서 그냥 넘어갈 것 같죠? 아니요. 언젠가 시간이 지나면 비슷한 상황이 와서 나로 하여금 그 시험을 어떻게 하게 해요? 넘어가게끔 만드세요. 내가 그 시험을 피한다고 해서 피해질 수 있는 시험이 아니라 그 시험을 넘어가게끔 해서 나를 한 단계 어떻게 시키는 거예요? 회복시키시고 성숙시키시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서 보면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지금 회복시키시는 거예요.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했니? 괜찮아. 네가 나를 세 번 다시 고백하면 돼. 사람들 앞에서 고백하면 되는 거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즉 뭐냐면 베드로에게 다시 시작할 수 있는 무엇을 주시는 거예요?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베드로를 타박하기 위해서 세 번 질문하신 것도 아니고 예수님이 베드로를 책망하시기 위해서 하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베드로를 다시 일으켜 세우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세 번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 내가 나를 사랑하니? 내가 나를 진짜 사랑하니? 네가 나, 내가 정말 너 나를 사랑하니? 베드로가 세 번째는 고민해요. 내가 주를 사랑하는지 주께서 더 잘 아시니다. 세 번째는 뭐예요? 베드로가 갖고 있었던 응어리가 뭐예요? 풀어지는 거예요. 베드로가 갖고 있었던 그 마음 속에서 예수님께 상, 예수님께 미안했고 예수님께 볼 면목이 없었고 나는 예수님의 제자도 아니야 라고 하면서 스스로 무너졌던 그 마음이 예수님의 질문 세 번에 무너지는 거예요. 다시금 회복시켜 주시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께서 똑같은 상황에서 똑같이 물으실 거예요. 네가 나를 사랑하니? 네가 나를 사랑하니? 네가 사랑하니? 네가 나를 사랑하니? 그럼 우리의 대답은 어떻게 해야 돼요? 베드로와 똑같아야 돼요. 그 상황 속에서 무너진 그 상황 속에서 예 주님 제가 무너졌습니다. 예 주님 제가 무너져서 주님 뵐 낯이 없습니다. 예 주님 제가 지금 이러한 상태입니다 라고 솔직하게 누구에게 나가는 거예요? 주님께 나가야 되는 거예요. 다른 어떻게 나가는 게 아니라 주님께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예수님께서 계속 뭐라고 얘기하세요? 내 양을 먹이고 치고 먹이라. 그리고 네가 젊었을 때는 네가 원하는 대로 가겠지만 너가 늙었을 때는 팔을 벌리고 다른 사람의 띠를 띄우고 네가 원하지 않는 곳으로 가리라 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요, 베드로가 받았던 사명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처음에 예수님이 만나서 베드로를 붙잡으시고 뭐라고 얘기해요? 나를 따라오면 뭐가 된다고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된다고 하셨어요. 근데 지금 베드로가 실패하고 나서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 낚고 있어요? 고기 낚고 있죠. 고기 낚고 있는데 그것도 안 되죠. 그러니까 베드로가 다 안 되니까 다시금 예수님이 찾아오셨을 때 베드로가 아 그래 내가 예수님께 이렇게 약속했었지 하면서 자신의 잃어버렸던 뭐가 생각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사명이 생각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오늘 고난주간을 맞으시면서 여러분이 갖고 있었던 혹시 사명이 기억나십니까? 저희 때는, 저희 스무 살 때, 저 스무 살 때는 비전의 세대였어요. 제가 청년들과 함께 나누긴 했지만, 그래서 우리 때 스무 살 때 너 비전이 뭐니 물어봐갖고 대답 못하면 되게 믿음 없는 사람이었어요. 야, 너 비전이 뭐야? 그러면 특히 신학생들한테는 고민 없이 바로 나와야 되는 거예요. 왜? 신학생들은 뭔가 거창한 비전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닌 거예요. 제가 지금껏 내 비전이 이라고 생각해갖고 그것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살아왔던 그 순간순간 순간들이 돌이켜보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가지 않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게 뭐냐면 우리의 사명과 비전이 뭐가 있냐라고 한다면 오늘 하루를 최대한 열심히 성실하게 살아가는 거라고 생각해요. 누구가 봐도 부끄럽지 않게끔 내가 열심히 살아가는 거예요. 누구로서요? 크리스찬으로서요. 제가 양동근이란 가수를 되게 좋아해요. 왜 좋아하냐면 저랑 닮았다고요? 아, 그런 영광을. <laughs> 왜 좋아하냐면 닮아서 좋아한 건 아니고요. 너무 멋있어서 좋아해요. 왜 멋있냐면 저 스무 살 때, 스무, 스무, 대학원 다니고 그럴 때 갑자기 그 명동에서 크리스마스 때 일 톤 트럭 하나 빌려갖고 뒤에 음향 장비 싣고 나서 명동 거리에서 크리스마스 칸타타를 혼자 하는 거예요. 자기 퍼레이드 곡을, 자기 인기곡을 막 부르면서 뭐 하냐면 거기서 예수님 전하고 있는 거예요. 심지어 자기 삼 집 앨범에다 그 노래의 제목이 뭐냐면 예수쟁이라는 곡을 넣는 거예요. 그, 제, 그 가사가 읽어드리면 나는야 예수쟁이, 사람들이 손가락질해도 신경 안 써, 이것이 내 정체성. 나는야 예수쟁, 예수쟁이, 사람들이 손가락질해도 신경 안 써, 이것이 내 정체성. 그러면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랩으로 넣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 그래서 구원을 얻으리, 그러면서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그것도 자기 정규 앨범 속에서요. 그리고 어느 날 이제 놀라운 이렇게 사진 한 장이 올라왔는데 양동근 망했어? 이런 거예요. 갑자기 무슨 사진이냐 봤더니 클릭해서 양동근이라는 사람이 공익근무요원으로 근무할 때 비번인 날 전철 타고 거기서 예수천당 불신지옥을 외치고 있는 거예요. 보통 저희가 있으면 그건 뭐예요? 경범죄로 잡혀가는 건데 연예인이 하니까 사람들이 신기해서 사진 찍어서 올리는 거예요. 뭐냐면 양동근이라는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변화되고 자기 사명이 뭔지를 아는 거예요. 그 전까지는 사회 비판적인 노래를 계속 부르다가 이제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자신이 가진 달란트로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전하며 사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의 사명이 뭐예요? 우리가 가진 달란트, 우리가 갖고 있는 것들을 통해서 누구를 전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전하는 거예요. 베드로가 자기가 실패해서 어부로 돌아갔다면 이제 다시는 예수님이 기회를 주셨을 때 뭘로 돌아가는 거예요? 예, 사람을 낚는 어부, 자신이 사명이 회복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코바더스, 코바, 코바디스라는 영화 보셨나요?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그거 되게 명작인데 장로님 못 보셨어요? 장로님 한참 연애하실 때 나온 영화인데 <laughs> 영화관을 안 가셨구나. <laughs> 코바디스라는 영화를 보면 맨 끝에 장면이 뭐가 나오냐면요, 베드로가 예루살렘에서 도망가기를 원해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정말 이제 너무나 나를 핍박하고 막 죽으려, 죽으려고 주, 베드로를 죽이려고 막 하니까 이제 베드로가 도망가려고 하는데 갑자기 저쪽 먼 쪽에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다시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가 너무 반가워서 예수님 어디 가십니까? 예수님 어디 가십니까? 저도 따라가게 해주세요 라고 얘기하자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베드로야, 네가 지지 않고 네가 버려둔 십자가를 내가 그냥 둘 수 없어서 너 대신 그 십자가를 지고 다시 십자가에 달려 죽으러 가고 있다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그 꿈에서 깨고 베드로가 도망가지 않고 나중에 어떻게 죽어요? 거꾸로 십자가에 달려 죽어요. 여러분, 베드로의 사명은 뭐였어요? 사람을 낚는 어부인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살다가 그렇게 죽어야 되는 거예요. 반대로 이걸 우리한테 얘기하면 우리의 사명은 뭐예요? 크리스찬으로서 살아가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살다가 주님 부르실 때 주님 맞이하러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루하루를 어떻게 살아야 돼요? 최선을 다해서 살아야 돼요. 누가 봐도 내 삶이 부끄럽지 않도록. 여러분, 누구나 실수하고 실패할 수 있어요. 세상에 실수 안 하는 사람이 없어요. 저 오늘 실수했어요. 마태복음, 아니 마태복음이래. 요한, 급하게 오늘 설교문을 작성하다 보니까 요한복음이 <laughs> 이십사 장, 이십일 장까지 있는데 갑자기 강영일 목사님한테 그 타이핑을 보낼 때 일자를 사자로 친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십사 장, 이십사 장 십사 절부터 십팔 절이 된 거예요. 그걸 언제 깨달았느냐? 교회에 와서 <laughs> 깨달은 거예요. 아, 이미 돌이킬 수 없구나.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하고서 이제 당황스럽기 시작했죠. 그래서 이제 신성희 전도사님한테 말, 이제 장만 바꿔달라고 부탁을 드렸고. 여러분, 누구나 실수하고 실패할 수 있어요. 근데 실패하고 실수할 수는 있는데 그 뒤가 다른 거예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가룟 유다는 가룟 유다도 실수하고 실패했어요. 그죠? 예수님의 제자로 어떻게 했어요? 예수님을 팔아넘겼어요. 은 삼십 냥에. 그리고 나서 자기가 그것을 감당 못하니까 다시 은 삼십 냥을 돌려주고 예수님을 풀어달라고 했는데 풀어줘요? 안 풀어주잖아요. 그러니까 마음에 찔려서 어떻게 돼요? 자기가 자살해서 죽잖아요. 예수님이 가룟 유다를 보고서 뭐라고 얘기해요? 저가 세상에 나지 않았으면 좋았을 뿐 했다라고 얘기하잖아요. 그 뒤가 중요한 거예요. 실수하고 실패했더라도 베드로처럼 다시 한번 기회를 얻을 기회를 얻고 좀 뻔뻔하게 예수님 앞에 나아가면 예수님이 그 실수와 실패를 어떻게 성공으로, 믿음으로 바꿔주시는 거예요.
원래 첫사랑으로 돌려주시는 거예요. 내가 실패했다고, 내가 뭔가 잘못했다고 주저앉고 있다면 여러분 거기서 끝나는 거예요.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요. 그러나 베드로처럼 예수님이 만났을 때 예수님인 걸 알고 다시금 반, 그 예수님을 향해 가는 그 열정으로 가고 있다면 여러분 실수하고 여러분 실패해도 다시금 예수님이 일으켜 주셔서 첫사랑을 기억나게 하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다시금 사명 가운데 우리가 들어갈 수 있도록 예수님이 우리를 그렇게 인도해 주실 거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끝이 어떻게 되길 원하십니까? 가룟 유다와 같이 그렇게 끝나길 원합니까? 아니면 베드로와 같이 끝나길 원합니까? 같은 죽음이에요. 그러나 한 사람은 정말 가치 없는 죽음이 되었고, 그러나 한 사람은 정말로 가치가 있는 죽음이 되어 있는 거예요. 제가 바라는 거는 모두 다 베드로와 같은 삶을 사셨으면 좋겠어요. 모두 다 베드로처럼 실패하고 실수를 두려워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 자리에 주저앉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일어나 주시길 바라요. 그래서 일어나서 주님의 사랑을 외쳐주셨으면 해요. 예수 그리스도가 주되심을 외쳤으면 해요. 이제 행복나눔 전도 축제가 딱 며칠 남았어요? 목, 금, 토 삼 일 남았어요. 여러분 삼 일 동안 전도하지 못하셔도 괜찮아요. 근데 시도는 하실 수 있잖아요. 기도하실 수는 있잖아요. 외칠 수는 있잖아요. 아무것도 못한다고 이제 며칠 남았다고 뭘 하겠어라고 생각하지 말아주세요. 베드로는요, 하룻밤 새에 다시 변화됐어요. 그러고 보면 저에게 아직 시간이 조금 더 있는 거예요. 그죠? 예. 그래서 베드로처럼 되기 소망합니다. 이번 고난주간에 특별히 예수님을, 부활하신 예수님을 다시 만난 베드로처럼 우리가 그런 은혜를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그런 회복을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주님과 함께 살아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